자, 봅시다. 육 번. <clears throat> 원 위로 움직이는 점 P를 원 위로 움직이는 점 P를 Y는 X에 대칭 이동한 점을 Q, 피큐에 대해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P Q 할 때 피피 큐큐의 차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일단 뭔 말인지 모르니까 일단은 그래프를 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심이 사, 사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 뭐야? Y는 X 위에 중심이 있네? 그렇죠. 대칭 이동한 점 Q네. P가 이쪽에 있으면 Q는 이쪽으로 옮기, 움직이겠네요. 했을 때 어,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P Q 아, 피큐에서 이 점에서 X축의 수선의 발, 이 점에서 X축의 수선의 발. 요놈과 요놈의 차이의 최대값. 그러면 상식적으로 안 나오나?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요 길이하고 요 길이의 최소값. 요 길이하고 요 길이네. 요 길이가 되겠죠, 요 길이. 요 길이의 최대값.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어떤 길인가요? 요 길이, 요 길이. 여기가 지금 A, B이면 요놈이 B, A가 되고 요놈의 Y좌표 B에서 요놈의 Y좌표 A를 뺀 거, X좌표, Y좌표의 차이가 최대인 거. A B가 최대인 거. 어, 우리는 지금 P를 뭐 상관없겠죠. B가 크다 해도 상관없겠죠. B A가 최대인 거. B A K 치는 것은 B는 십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좀 해석을 했고요. 요 길이하고 요거의 차이점은 요거랑 요거의 차이점이랑 똑같다고요. 요거 요거의 차이점은 요놈의 y좌표, 요놈의 y좌표니까 얘가 A, B라 놓으면 요놈의 A, B가 돼서 B, A가 돼서 B에서 A를 뺀 거라고요. B에서 A를 뺀 거를 K라 놓은 거죠. A, B는 여기 위에 있는 점이고 얘는 K라 놓으면 B는 A 플러스 K, K의 최대값은 여기에 있겠네요. 여기.
그렇죠? 그래서 K의 최대값은 요 점의 위치는 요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 그럼 요 길이가 지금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똑같겠네요. 사십오 도니까 여기가 이니까 여기는 이 루트 이. 마무리 되겠네요. 도형적으로 해석을 해서 문제를 풀라 이 말이 되겠네요. 다음 십사 번, 십일 번. 원과 직선은 두 점에서 만납니다. 원과 직선의 교점 및 원의 중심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을 도형으로 놨네요. 식으로 삼각형을 에프엑스, 와이는 영을 내부와 이 도형의 내부의 공통부분. 그럼 이 도형은 어떤 도형이냐? 이 도형은 얘를 엑스와이를 바꿨네요. 엑스와이 바꿨으니까 y는 x 대칭을 시킨 후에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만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구만큼, y축 방향으로 구만큼 평행 이동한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신가요? 요것이 일단 해석이 돼야 될 거예요. 그러면 현재 첫 번째 도형이 어떤 도형인가를 판단을 해보면 마이너스 오 콤마 삼이고 반지름이 뭐 마이너스 오 콤마 삼 뭐 이 정도의 원이 있네요. 이 정도의 원이 있네요. 그리고 y는 x 플러스 십이라는 것은 이런 어떤 직선이 있다, 있다 이 소리겠죠. 이게 만나는 원과 직선의 교점과 원의 중심, 요 점, 요 삼각형이네요. 지금 위쪽인지 아래쪽인지 아직 모릅니다. 지금 아직 몰라요. 근데 중심이 얼마입니까? 지금 얘가 마이너스 오 콤마 삼이고 얘가 y절편 십이니까 위쪽에 있겠네요. 요 점을 지나가니 팔이 되니까 위쪽에 있는 거고, 이 도형을 이제 이 삼각형을 에프엑스, 와이라 놓고 이 도형을 갖고 이동시켜라 이 말이 되겠네요. 그러면 현재 배경이 되는 애가 뭐니까 원이니까 원의 중심만 갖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오 콤마 삼이에요. 얘를 y는 x 대칭시키면 삼 마이너스 오가 되겠고, x축으로 마이너스 구만큼, 마이너스 구만큼이니까 마이너스 육이고, y축으로 구만큼이니까 사 이렇게 되나요? 맞나요?
이 원이 배경이 되니까. 됐어요? 그러면 삼, 마이너스 육, 사가 되네요. 마이너스 육, 사는 마이너스 육, 사는 이 점이네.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마이너스 얘가 오, 삼이고 마이너스 육, 사는 얘가 이 정도 있죠. 그리고 얘가, 얘가 원이고 얘가 이 선이 y는 x 대칭이 있으니까 이 그래프 도형이 아래쪽으로 갔겠네요. 됐습니까? 요놈은 좀 확대, 확대시키고 도형이 이렇게 되고 요 점의 위치가 얼마죠? 요 점의 위치가? 안 보이나요?
마이너스 육 사 직선 지나요.
요것이? 오, 그러네. 여기 십이니까 이 점이 지금 마이너스 육, 사네요. 그러면 중심이 여기 있고 원이 이런 식으로 발생하겠죠. 원이 이런 식으로, 어, 삼각형이니까 이러면 뒤집어졌겠네. 삼각형은 뒤집어졌고 도형이 원이 원은 이렇게 나올 거고 원은 이렇게 나올 거고 이 점이 이 점으로 갔죠. 그러면 이 점이 이를 오니까 직선은 이렇게 움직이겠네. 이렇게 움직이겠네. 그래서 삼각형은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겠네. 해석됩니까? 사실 좀 문제가 좀 좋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 그래프에 대한 상, 도형에 대한 생각을 해달라는데 공통부분의 내부를 구하라 하니까 요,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 되겠네요. 마름모가 될 거니까 그 다음에 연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얘가 루트 이고 요런 부분에 대한 생각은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이 루트 이, 얘가 이 루트 이죠. 반지름이 이 루트 이, 반지름이 이 루트 이고 얘가 이 루트 이고 얘가 루트 이니까 얘가 사십오 도가 되네요. 얘가 사십오 도, 얘가 사십오 도. 그러면 조금 불편한데 사십오 도면 얘가 직각삼각형이네요. 그럼 여기도 직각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하고 요거 직각이니까 이거 정사각형이 될 것 같네요. 얘가 루트 이니까 얘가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 이. 넓이는 일이지 않냐 싶네요. 확인되네요. 이 부분에 좀 더 자세하게 그려라 이 말이 되겠네요. 그림 그리기가 좀 어려웠지 그림만 그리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음 십팔 번. 십팔 번 잘 나오는 문제. 원래 이차 함수 쪽에서 나오기도 하고 도형에서 나오기도 하고 이동에서 나오기도 하고 어, 함수 쪽에서는 좀 애매하긴 하기 때문에 이차 함수 쪽에서 나오는 문제 많이 풀었던 문제입니다. 포물선.
서로는 두 점이 y는 x라는 선, y는 x 플러스 일이라는 선의 그래프 위에 있는 두 점이 요거의 대칭이에요. 대칭이란 말은 뭐 점을 찍으면 대충 찍으면 요 정도, 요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대칭이라 했으니까 요 선을 연결을 하면 연결하면 대칭이니까 그래프는 뭐 좀 안 보이네. 요 정도. 이게 이렇게 수직이 되겠네요. 이런 상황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두 점, 요 점과 요 점이 이렇게 대칭이 될 때 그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라. 요 사이의 거리, 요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라 이 말이겠네요. 현재 얘가 기울기가 일이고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면 요 직선이 어떻게 됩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그래프하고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직선과 만나는 두 점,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이 말이 되겠죠. 두 개 연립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랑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네요. 플러스 이 마이너스 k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두 근이, 두 근이 요 점, 요 점 이렇게 되겠죠. 얘랑 얘랑 대칭이니까 요 점이 중점이 되겠네요. 두 근의 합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이니까 얘를 이로 나누면 이 점의 좌표가 x좌표가 이분의 삼이네요. 그럼 요 점의 좌표가 이분의 삼, x가 이분의 삼이니까 y는 이분의 오. 그러면 k값은 두 개를 더하면 되니까 k는 사. 확인되시죠? k 바꾸는 중요해요. 요거 해석이 제일 중요합니다. 요것만 알아내면 마무리를 쓸 수 있습니다. k가 사가 되니까 k다 사를 집어넣으면 사를 집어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 알파 베타가 요놈의 두 근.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거리. 이 거리 어떻게 합니까? 사십오 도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 해가지고 루트 이 배를 하면 되겠네요. 다시 말해서 두 점 사이 거리는 루트 이 배 알파 마이너스 베타. 또 이 배 루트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 구, 팔, 십칠, 루트 삼십사. 이렇게 된 문제. 많이 나온 문제입니다. 이차 함수 쪽에서 많이 나온 문제. 지금 여기서는 이동 쪽이니까 또 하나 나온 것 같아요. 다음 이십일 번.
한 변의 길이가 루트인 정팔각형. 정팔각형은 여기가 지금 백삼십오 도니까 얘가 사십오 도. 얘가 사십오 도입니다. 사십오 도니까 우리가 많이 아는 직선이네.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고, 에이비의 중점 피원은 정의 정해진 점이고 피원을 출발해서 비씨 위에 이, 그 다음에 디이 위에 피쓰리, 그래서 피포는 이에프의 중점으로 가라 이거죠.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꺾여가니까 최단거리가 뭔지 모르니까 얘를 뭔다? 대칭을 시키겠다. 대칭을 시키기 위해서 기준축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얘를 Y축으로 잡고 얘를 X축으로 잡아놓으면 피원은 지금 이렇게 해서 대칭을 시키면 여기가 피원 다시, 피포도 이렇게 대칭시키면 여기가 피포 다시, 두 개의 선이 직선으로 이어지면 우리는 이게 최단거리가 되겠다. 조심할 점은 딱 한 가지, 얘가 이 직선이 비씨하고 디이를 지났느냐 안 지났느냐를 확인 작업을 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한번 좌표를 한번 구해볼게요. 얘를 영 콤마 영으로 원점으로 보면 한 변의 길이가 얘가 루트 이라 했으니까 얘가 일이겠네요. 여기는 루트 이. 그 다음에 얘가, 얘가 일이니까 이분의 일만큼 갔네요. 그러면 요점의 좌표가 X좌표는 이분의 삼만큼 가고 루트 이만큼 가고 위로는 이분의 일만큼 갔네요. 그러면 얘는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그러면 요 점은 요 기울기는 얼마입니까 지금? 뭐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대칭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래서 요 놈을 연결을 하면 요 점을 지나게 되겠네요. 요 점도 이 점을 지나게 되겠습니다. 딱 B하고 E를 지나는 직선. 요 놈의 좌표는 요 놈의 대칭적이니까 X좌표, Y좌표 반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리 구하면 최단거리 구해지겠네요. 그래프를, 얘 그래프를 도형을, 도형 그래프가 아니라 도형을 해석해가지고 어, 좀 잘 찍으면 쉽게 마무리가 되겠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자, 이 번. 자, 이 번은 이, 이 말이 어떤 말을 말하고 있는가를 먼저 해석을 하고 그 상황에 맞춰 답을 잡, 잡, 적으면 이 에이비 끝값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을 거다. 이런 말이 되겠고, 자, 그림과 같이 중심이 육 콤마 일입니다. 반지름 길이가 일인 씨원이 있는데 씨원을 y는 이엑스 플러스 k라는 것은 얘가 지금 기울기가 이면서 움직이겠다 이런 말이야. 움직이겠다 이런 말이겠어요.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이 있어요. 얘가 움직이는데 얘가 움직이다 하면 씨원에 따라서 씨투도 계속 움직이겠죠. 뭔 말인지 알겠나요? 몇 개만 그어보면 좀 더 읽고 갈까요? 그런데 씨 원 위에 있는 점들은 다 X도 양수, Y도 양수, 대칭 이동되더라도 일사분면 위에만 있어 달라 이거죠. 했을 때 K의 범위를 구해라 이거죠. 얘를 움직일 거야. 이렇게 계속 움직여요. 움직여가지고 대칭 이동시킨 도형이 있을 건데 현재 상황은 판단을 하게 되면 얘의 기울기가 이니까 이 중심이 이쪽으로 넘어갔을 거 아니야. 요놈의 기울기 이니까 요 중심과 요 중심을 연결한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네요. 다시 말해서 육 콤마 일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지나는 선 위에가 원의 중심이 놓여 있을 거고, 그 원은 당연히 일사분면을 벗어나면 안 되겠죠. 벗어나면 안 되니까 중심이 여기에 있으면서 원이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지? 가장 높이 올라갈 때가 K가 최대가 될 거고, 가장 낮게 있을 때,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요. 양수라 했으니까 가장 낮게 있을 때 K가 최소값이 되겠다 이거지. 그럼 두 가지 상황만 우리 문제 풀면 되겠네요. 하나 상황은 그림이 있네요. 요거네요. 또 하나의 상황은 여기입니다. 여기. 요거. 그럼 이쪽 상황은 K가 얼마일 때? 요 육 콤마 일을 지날 때. 육 콤마 일을 지날 때 K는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네요. 이때 K가 최소가 되겠고, 최대가 되는 상황은 이 상황인데, 이 상황은 요 점을 지날 때네요. 중심이 여기 있을 때. 현재 반지름 길이가 일이네요. 요 점의 좌표는 그러면 일, 일, 얼마일까요? 일, 여가 지금 직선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일인 직선이잖아요. 여기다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오, 칠, 그러니까 일, 이분의 칠. 이분의 칠이니까 요거, 요거의 중점이 지난다 하면 직선을 구할 수 있겠네요. K값 쉽게 마무리되네요. 요 말에 대한 상황만 이해하면 경계값을 알아낼 수 있고, 요 선이 좀 주요하네요. 다음 삼 번. 원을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을 씨투라고 하면 씨원, 씨투가 외접을 합니다. 뭐 원이 있어요. 점에 대칭 이동하면 얘가 대칭시키는 원이 있겠죠. 이렇게. 당연히 중심과 중심은 요 점에 대칭이 되겠죠. 그런데 두 원이 어쩐다? 외접을 한다는 말은 점이 어디 있다는 소리야? 원 위에 있다 이 소리겠죠. 이렇게 있어야 두 개가 대칭시켜서 외접이 되겠죠. 그럼 요 점이 의미하는 게 지금 A, B가 되겠네요.
그럼 A, B는 원 위에 있을 거고 이 원이 A제곱 플러스 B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말은 원점을 찾아야겠네요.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최대는 중심 중심 연결하고 반지름 더하면 되겠네요. 중심 마이너스 일, 이니까 이 거리는 루트 오가 되고 반지름 길이는 얼마입니까? 일인가요? 그래서 루트 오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죠. 거리의 n 제곱이니까. 됐어요? 뭐 원과 원과 만, 만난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거리로 푸는 게 좀 더 편합니다. 해석 되신가요? 일단 외접이 되는 상황 판단하고 외접이 되려면 A, B가 원 위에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얘는 영, 영에서 이 점까지 거리니까 거리의 최대값 중심 거리 구하고 요 거리 더하면 최대값이 얘는 루트값이 거리니까 제곱을 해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칠 번 문제 읽어보면 반지름이 십인 원 위에서 자, 얘가 중심각이 육십 도인 어떤 부채꼴인데 부채꼴에 한 변, 한 변, 호, 점, 점, 점 찍어서 삼각형을 그렸습니다. 이 둘레가 어찌해야 된다? 최소가 되게끔 해달라 이런 말이 되겠죠. 우리는 어떻게 돼? 얘가 꺾이니까 얘 꺾이지 않게 직선화시키기 위해서 대칭시키겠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오씨를 연결한 선 대칭. 요 각하고 요 각이 같으면 요놈이 C 다시가 되겠죠. 그래서 씨비가 C 다시 B랑 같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요 길이가 같을 때요. 똑같은 방법으로 이쪽에다가 대칭각을 요거하고 요거에 대칭각을 하면 여기가 씨 투 다시가 돼서 씨에이가 씨 투 다시 A가 똑같다 이거지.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를 더하라는 게 최소값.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놈이 어두운 선으로 갔을 때 우리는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실제로는 요놈이 여기 있고 요렇게 삼각형이 그려졌을 때라는 말이겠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길이니까 요각은 중심각이 백이십 도, 여기가 십이니까 수선 그으면 여기가 십, 여기가 오, 여기가 오 루트 삼. 감체는 십 루트 삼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 맞나요? 맞죠? 왜?
십 번 아니잖아요.
그러네. 고맙다. 한 문제 더 풀게 해줘서. 자, P는 십이, 영, Q는 영, 오. 이 길이가 오 루트 이로 유지를 합니다. 이 점하고 이 점 고정. 그 다음에 요 직선도 고정. R하고 S는 오 루트 이로 유지하면서 움직인다 이 말이겠죠. 그러지? 그러면 실은 요거를 움직이면서 요 선을, 요 선을 움직이면서 지금 큐알하고 알에스를 구할 건데 둘레인데 현재 얘가 움직이더라도 변하지 않는 선은 요 길이 변하지 않고 요 길이 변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되는 애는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얘는 고정, 얘는 고정이니까 그냥 구하면 돼요. 얘는 십삼이고 오 루트 이. 두 선은 나왔어요. 나머지 두 선만 구하면 되겠죠. 요 선하고 요 선. 이 요 선하고 요 선을 더했을 때 최소가 되는 데를 구하면 되겠다 이 말이 되겠죠. 근데 이 요 선하고 요 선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얘를 움직이다 보면 이 선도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럼 이 거리를 구하기 힘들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요 길이와 똑같은 길이를 이렇게 연결을 시키겠다. 이렇게. 이 길이와 똑같은 데를 Q를 이렇게 연결시키면 Q 뭐 다시 이렇게 연결이 된다 이거죠. 그럼 이놈을 대칭 이동시켜서 직선이 되게 하면 최단 거리가 나올 거다 이 말이 되겠네요. 여기는 지금 오 루트 이니까 이 길이가 오 루트 이니까 얘가 사십오 도 오 루트 이니까 X좌표가 오 콤마 오만큼 움직였다 이 말이죠. 그럼 좌표가 어떻게 돼? 오 콤마 오만큼 움직이면 요점의 좌표가 Q 다시가 Q 다시가 오 콤마 영이 되면 요렇게 연결이 되겠네요. 요렇게 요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럼 요거를 대칭시켜서 요놈 대칭시키면 요점의 좌표는 얼마겠니? 영 콤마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아졌어요. 그래서 요 길이 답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원이 한 요 정도 있으니까 요 정도 됐을 때가 최단 거리 된다 이 말이죠. 알겠어요? 그랬을 때 뭐 알에스 좌표를 구하라 할 수도 있겠지. 요 직선 구하고 요 직선의 교점 구하면 요 점의 좌표, 그 다음에 요 점의 좌표는 그 뭐 X좌표, Y좌표 차이가 오니까 쉽게 구할 수 있겠다. 답은 이십육 플러스 영이 답이 되겠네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고정이 되는 거 놔두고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직선화시켜서 최단거리를 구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오케이. 나머지는 복습하십시오.
팔 번 같은 문제 풀 때는
예?
쓰리 팔 번 같은 문제 그냥 그러니까 길인 건 아는데 그냥 아무렇게나 잡아도 상관없어요.
어. 했어. 어. 아무렇게 잡아도 관계없습니다. 근데 어, 문자가 들어간 좌표가 좀 쉽게 잡은 게 좋아. X축 위에 있는 점이든 Y축 위에 있는 점이든 아니면 Y는 X 위에 있는 점이든. 그 위에 점도 잡으면 좀 힘들어지고 X축, Y축 아니면 Y는 X 세 개 제일 점이 제일 쉬워요. 그 점 잡고 나머지 좌표는 바뀌어 상관없잖아. 고정값이니까. 움직이는 변수가 있는 것만 X축, Y축 원점 해놓은, 아니, X축, Y축 아니면 Y는 X 위에 점을 잡고 놓는 게 좋습니다. 알겠나요? 이런 문제가 그래서 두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어요. 세 개짜리 좀 더 어려우니까 좀 생각을 좀 하면서 놓으면 내 맘대로 놓을 수 있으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도형을 그려가지고 어떻게 하면 최단거리가 나올 건가 고민을 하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y는 x랑 대칭 평행 한꺼번에 있을 때 뭐부터 해요?
y는 x 대칭이 더 편하다 했지, 먼저 하는 게.
그 다음에 대칭 이동하고 그 다음 평행 이동이요.
응. 대칭 이동이 좀 더 어려우니까 대칭 이동하고 평행 이동하자.
대칭 이동 먼저 하는 거랑 평행 이동 먼저 하는 거랑 달라지지 않아요?
똑같, 식, 식은 똑같지.
그러니까 달, 달라지지 않아요?
안 달라.
안 달라져요.
달라지면 말이 안 되겠지. 똑같은 도형인데 식이 달라버리면 말이 안 되겠지.
아니 근데 여기 평행 이동과 대칭 이동을 섞어서 하는 경우 이동의 순서에 따라 결과는 달라진대요.
그 말은 똑같은 애를 가지고 y는 x 대칭하고 x로 이만큼 y로 삼만큼 할 때와 x는 이만큼 y는 삼만큼 이동하고 y는 x 대칭하면 상황이 다르다 이거야.
네. 근데 값은 똑같다고요?
아니지. 순서를 바꿔도 된다. 그 식을 볼 때 순서를 바꿔서 생각해도 된다 이 말이야. 뭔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자, 점으로 가볼게요. x, y. x, y가 y는 x 대칭 시켰어요. y는 x 이렇게 되겠죠. x축으로 이만큼 y축 삼만큼 하면 y 대신에 y 도형일 때는 y는 삼이야.
마이너스 사
점일 때는 다르고요. 조심해야 돼. 이거는 조심해야 돼. 똑같은 방법으로 가야 돼. 현재 도형이라 생각하면 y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그렇지? 얘는 두 번째는 y, x, y가 x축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갔으니까 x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고 y는 x 대칭했죠. 그러면 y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가 얘랑 다르다 이 말이야.
아,
조심해라. 똑같은 그 순서대로 간다면 틀리고, 얘, 얘가 얘를 얘를 대칭 이동 먼저 시켜도 관계는 없다 이거지 우리는. 근데 이대로 대칭 이동은 안 됐겠지.
음. 지금 방금 저거 점이라고 하고 한 거랑 도형이라고 한 거랑.
도형이라고 한 거지. 지금 도형으로 한 거지. 나는 이 점을 A를 B고 C고 D 이 정도 되겠죠.
됐어요? A를 C로 움직이는 방법은 A를 B로 간 후에 이렇게 이동하는 방법이 있겠죠. A를 C로 움직이는 방법은 A를 D로 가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방법이 있다 이거지. 근데 이렇게 가는 것과 이렇게 가는 것은 지금 달라요, 지금. 식이 다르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근데 다른 방법으로 똑같은 점을 갈 수가 있는 건데 똑같이 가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의 뜻은. 순서 바꾸면 절대 안 된다 이 말이겠죠. 식을 봤을 때는 대칭 이동이 좀 더 어려우니까 대칭 이동 먼저 가는 게 식이 쉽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요? 이해됐습니까? 음. 그래.